코로나로 잔인한 시간을 버티며 살아가는 모든 분들 희망을 목표를 잃지 마시고 건강한 사회, 건강한 삶을 꿈꾸기 바랍니다. 부족한 글 뽑아주신 심사위원, 인천공항 복지관 관계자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. 무궁한 발전 있기를 기원합니다. 가장 좋았던 구절은 분꽃 같은 분이가 온몸으로 삶을 버티고 있다. 또 다른 환생을 꿈꾸며. 글쓰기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요술램프 같은 것입니다. 삶도 돌아볼 수 있는 혜안을 길러주는 멋진 취미입니다. 무기력한 인생에 단비 같은 존재의 가치를 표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. 또 다른 도전과 활동을 위해 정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공모전이 징검다리가 되어 실의에 빠진 분들에게 웃음, 희망, 용기를 안겨주는 문학인을 만들 수 있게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는 남보다 조금 다르고 불편할 뿐입니다. 좋아하는 것에, 즐길 수 있는 것에 도전하세요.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. 십삼 회 전국장애인문학공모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